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칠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이십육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나-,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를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아골 골짜기다라고 하는 말 우리가 많이 듣고 신앙생활 합니다. 찬송가에도 아골 골짜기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요. 오늘 아골 골짜기의 기원이 이렇게 됐다는 거 우리가 이제 알게 됐습니다. 아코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고통, 괴로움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가 말한 것처럼 아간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괴롭게 하였으니 하나님이 너희를 괴롭게 하리라. 그런 의미에서 두 가지 중의적인 의미로 아골 골짜기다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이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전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고 성결하게 했기 때문에 아침부터 제비 뽑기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람을 찾아내기 위해서 열두 지파 가운데 한 지파를, 또 그 지파 가운데 족속을, 족속 가운데 가문을, 그 가문, 가문 가운데 한 가정의 남자를 뽑아내는 제비 뽑기이죠. 이렇게 제비 뽑기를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을 것 같은데요. 이 긴 시간 동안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냥 아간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되는데 제비 뽑기를 하면서 기다린 이유는 그 중간에 아간이 바로 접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이렇게 자복하기를 바라지 않으셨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듭니다. 그러나 제비 뽑기가 다 끝날 때까지 아간은 자기 죄를 자복하지 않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고 설마 내가 뽑힐까라고 하는 그런 어떤 안일함 속에서 그 결과를 지켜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간이 죄를 지었다. 어떤 죄를 지었는가 우리가 명확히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리고성을 하나님께 바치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모든 생명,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죽여 하나님께 바치고, 그곳에 있는 모든 물건들은 다 파괴하고 황폐하게 하며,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철 이와 같은 쇠붙이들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와 주님께 바치라 라고 했는데, 아간은 몇 가지 물건을 숨겼습니다. 숨긴 물건은 이렇습니다. 첫째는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여기 산이라고 하는 말은 made in 뭐 이런 말입니다. 마운틴이 아니고 시날은 바벨론이죠. 바벨론산 외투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산이니 얼마나 아름다웠겠습니까? 굉장히 아름답고 화려하게 수를 놓은 외투 탐내서 어, 갔습니다. 이 외투가 주는 하나의 상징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에게 멋지게 보일 수 있는 거, 그것을 탐낸다는 것입니다. 아간은 실제 마음속에 있는 진실, 헌신, 충성 이런 것이 더 중요한데 그 내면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내면은 헌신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충성되지 않은데 아름답고 멋지게 보이는 외투는 탐냈다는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위선적인 신앙생활을 해왔는지 그가 탐낸 외투만 보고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은 이백 세겔과 금 오십 세겔.
금을 잴 때는 세겔이라고 하는 무게 단위로 재는데요. 얼마 정도의 가치가 될까 제가 궁금해서 은 이백 세겔, 금 오십 세겔 해가지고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달러로 계산하니까 한 육천팔백 달러 정도 되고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한 팔구백만 원 정도 됩니다. 팔백구십만 원, 구백만 원 이 정도 됩니다. 큰 돈도 아니죠. 그런데 당시는 지금처럼 이렇게 물가가 높은 시대가 아니니까 당시 세계에서는 굉장한 돈이었을 거라고 짐작해 봅니다. 아무리 이 돈이 귀하고 가치로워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하여 얻게 될 그 풍성한 곡식과 그 땅에서 누릴 부요함과 바꿀 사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내 손 안에 주어진 이런 한 구백만 원 정도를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가나안 땅에 분배될 아름답고 기름진 땅을 소원하시겠습니까? 어리석게도 그는 자신의 눈앞에 있는 이 재물의 유혹을 견디지 못해서 그것을 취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합니다. 그렇게 하는 그의 마음은 이렇게 해도 아무도 모를 거야, 그렇게 해도 괜찮을 거야 라고 하는 그 마음속에 있는 불신앙이겠지요. 그 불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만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눈앞에 있는 재물을 탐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간의 죄는 이렇습니다만 이 한 사람 아간의 죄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에서 패배하게 되고 이와 같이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비뽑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지어, 죄를 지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고통과 괴로움을 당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질문 말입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아간의 죄는 한 개인의 일탈이나 범죄라기보다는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에 공동체 모두에게 해를 끼치는 죄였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첫 번째 성으로 주셨고 첫 번째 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대로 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인데 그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어기고 그 물건을 탐하여 자기 집에 숨겼으니까 아간의 죄는 단순히 한 개인의 죄가 아니라 공동체를 배반하고 반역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백성 되게 하는 본질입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다른 백성들과 차별해서 무엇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이냐라고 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청종하고 듣고 따르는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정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치 우리가 세상에서 조기축구회에 가면 축구하는 동아리구나 하는 거 알잖아요. 조기축구회 가서 난 탁구 치겠다 그러면 탁구 동아리 가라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골프 회원인데 가서 여기 잔디가 좋으니 축구합시다 그러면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어느 모임이나 그 모임을 모임되게 하는 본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본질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공동체가 하나님의 백성 되지 못하게 하는 사람이고, 이러한 사람의 본을 따라서 다른 사람들도 아, 금이나 은을 숨겨도 되는구나, 그래도 하나님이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면 제이, 제삼의 아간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런 아간들이 무수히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공동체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아간을 모든 공동체를 위한 경고의 의미로 엄히 다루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간의 죄를 한 사람의 일탈로 보지 않고 회중 전체의 죄로 간주하시고 공동체의 본을 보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신약 성경에도 잘 드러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밀가루 반죽에다가 집어넣어서 부풀려서 빵을 크게 만드는 그런 효소 아닙니까? 아주 작은 효소가 들어가면 그 작은 효소가 빵을 전부 다 부풀게 만듭니다. 작은 것이 가진 힘이죠. 죄가 그와 같아서 작은 죄라도 들어오면 삽시간에 공동체에 다 퍼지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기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가진 위선적인 신앙생활, 그것을 받아들이지 말라. 그것을 받아들여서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경우에는 너도 나도 그 신앙생활을 따라가게 되고, 그럴 때는 공동체가 그 중요성과 본질을 잃어버린 부패한 공동체가 될 것이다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고린도, 고린도전서 오 장을 보면 한 아들이 자기 의붓 어머니하고 음행하는 일이 교회에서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것을 놓고 엄하게 경고합니다. 그 사람을 교회에서 내쫓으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와 같은 음행을 가만히 내버려 두면 너도 나도 음행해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고 교회에 그런 행위들이 만연, 만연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게 되면 이런 현상들이 너무나도 일반적으로 세상 가운데 일어날 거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그 뒤에도 여러 가지 목록들이 등장합니다. 말세가 되니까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이 뭐냐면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자기를 사랑해서 하나님 앞에서 나의 가치를 아는 것이 아니고 자기만 사랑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가고 돈을 사랑하며 돈을 자랑하며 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돈을 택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돌아서라 경고하십니다. 오늘 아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에서 돌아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로운 길에 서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복이고 하나님을 경외해야만 우리 삶에 참된 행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길을 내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갈 때 인생길을 걸어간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길을 내는 것입니다. 첫사람일수록 어떤 길을 가느냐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첫사람이 걸어간 길을 다음 사람이 따라가기 때문이죠. 자기가 길을 내는 것보다 앞에 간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훨씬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사람이 참 중요합니다. 어떤 길을 내느냐가 중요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길을 처음 내는 사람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죄의 길을 가든 의의 길을 가든 처음 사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죄의 길을 처음 내는 사람을 하나님은 엄하게 다루십니다. 그래서 오늘 아간을 다루신 것처럼 우리 초대교회 처음 하나님 앞에 범죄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다루듯이 하나님은 엄하게 다루십니다. 왜냐하면 그 길을 따라가지 못하게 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경고의 의미로 그 첫사람을 엄하게 처벌하시죠. 반대로 의의 길을 처음 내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참 귀히 여기시고 그 사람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브라함처럼 말입니다. 믿음의 길을 처음 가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그의 일생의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해주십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바라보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까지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만 칠 장에 오는 동안에 우리는 두 종류의 돌무더기를 보게 됩니다. 하나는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하면서 길갈에 세운 열두 지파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돌기둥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아간으로 인하여 그의 범죄로 인해 만들어진 돌무더기입니다. 이 두 돌이 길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처럼 길갈로 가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복받는 길로 가라. 그러나 아간처럼 그 반대의 길로 가게 되면 여기 쌓인 아골 골짜기의 돌무덤에 이르게 된다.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참 많은 첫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의 첫 왕이 있었습니다. 사울 왕입니다. 처음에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을 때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으로 감동되어 있었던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의 명예를 드러내고 자기의 능력을 자랑하게 됐을 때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사울을 버리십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첫 왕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데 너도 나도 사울 왕을 따라갈까 봐 하나님은 참 안타까워하시고 슬퍼하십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아직 살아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웁니다. 백성들은 알지 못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동시에 두 왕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사울 왕, 하나는 다윗 왕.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기름을 받은 후 그는 사울 왕을 봅니다. 저렇게 하면 하나님께 어떤 엄한 추궁과 벌을 받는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합니다. 사울 왕 앞에서 그 악령을 쫓아내려고 하프를 연주할 때 창을 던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그가 광야에서 쫓겨다니며 사울 왕에게 생명을 잃을 법한 수많은 위기들을 경험하게 하면서 다윗, 너는 사울 왕처럼 되지 말라. 너는 의의 길을 가는 첫 번째 왕이 되거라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상하를 읽을 때 우리는 이런 주제로 읽게 됩니다. 사울 왕을 따라갈 것인가, 다윗을 따라갈 것인가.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열한 명의 제자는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 했지만 안타깝게도 한 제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파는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죄책감을 이기지 못해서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되죠. 그 죽음이 경고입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야고보와 요한과 수많은 제자들은 주님 말씀 붙들고 온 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놀라운 일들을 행합니다. 어떤 길을 갈 것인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가 세워집니다. 여섯 명의 집사들은 스데반과 빌립과 같이 정말 하나님 말씀 붙들고 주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돼 있지만 니골라라고 하는 한 사람은 니골라 당을 만들어서 교회에 많은 고통과 수치를 안겨줍니다. 그래서 그의 말로는 비참하게 됩니다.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가? 오늘 하나님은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아담의 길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죄에 빠지게 되고 그 죄는 죽음의 길로 그를 인도해 갔습니다. 그러나 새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고 그의 뒤를 쫓아가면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따라갑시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 쫓아갑시다. 주님께서 이미 길을 다 내어 놓으셨으니 우리는 그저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 구원의 첫 번째 사람이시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시대에 우리도 누구나 첫 번째일 수 있습니다. 처음 하나님을 믿은 내 가정과 내 가문에서 처음 하나님을 믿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가 처음 하나님을 믿어서 내가 그 부모 아래서 태어난 첫 번째 모태신앙일 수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에는 부부가 같이 신앙생활 하지 못했는데 내 세대에 와서 내가 처음으로 부부가 함께 하나님을 믿는 첫 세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로 다짐한 첫 번째 헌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가슴이 뜨거워진 성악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하나님께 드린 거룩한 첫 번째 사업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처음으로 자녀를 믿음으로 낳은 부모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 않았지만 해외에 나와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뜨겁게 하나님을 만나는 신앙생활하는 첫 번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첫 번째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첫 번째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첫 번째 사람으로서 걸어가는 그 길을 누군가가 보고 따라올 것입니다. 잘 걸어가야 합니다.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서 우리 뒤를 쫓아오는 그 누군가에게 소망이 되고 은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밀라노 한인교회는 밀라노에 세워진 첫 번째 한인교회입니다. 어느새 사십이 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중요하게 보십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밀라노의 한인들의 첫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걸어간 길들을 다른 교회가 따라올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고 다른 성도들이 쫓아올 것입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명이 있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첫 번째로 부르심 받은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거룩한 첫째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간과 같이 경고의 첫째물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첫째, 첫째가 되어서 첫 번째 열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마음껏 누리시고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우리 밀라노 한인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첫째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깨닫고 주님 앞에 헌신되고 충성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재물이 우리를 유혹해도, 세상 환경과 상황이 우리를 시험들게 하고 넘어지게 해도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세상 물질보다, 세상의 이런저런 중요한 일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한 분이라고 우리 마음속으로 외치고 다짐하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